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지니어 이수빈입니다.
자, 오늘은 육사 오디오, 예, 많은 분들이 믿고 듣는, 그리고 저희도 완전히 신봉하게 된, <laughs> 아 진짜 저희가 많은 제품들을 들어보지는 못했지만 육사 오디오 최근 그 신제품들만 이렇게 들어봤어도 야, 이거는 확실히 정말 그 another level이다.
아, 네.
아, 넥스트 레벨. 좀 다른 차원에 있지 않나 이 브랜드는, <laughs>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좀 그렇게 여기시는 것 같아. 육사 오디오가 조금 음, 다른 이어폰들 평가와 사실 다른 클래스에서 논의를 좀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아, 네.
물론 이게 가격도 완전 넘사벽이고, 뭐 가격이 높은 것 때문에 뭐 꼭 그렇다기보다 전반적으로 들었을 때 플래그십 아니더라도 그 밑에 것들도 어?
아, 그렇죠. 음. 음.
이것도 다른 회사 가면 완전 플래그십인데?
<laughs>
좀 더 내려봤는데도 어? 이것도 다른 회사 가면 충분히 플래그십인데? 야, 어디까지 내려야 과연 얘는 그냥 아 준수한데요? 요 정도 말을 들을 수 있을까?
아, 오히려 준수하다는 얘기를 듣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아, 준수하다는 평가를 내릴 수가 없는 게 뭐 다 완전히 저 위에 다들 가가 계시니까. 그래서 요번 리뷰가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음.
왜냐면 유 식스 티예요. 유 식스 티 비에이 여섯 개가 들어가 있는 육사 오디오로서는 굉장히 아랫등급의 스펙인, 육사 오디오가 여섯 개밖에 안 났다니 <laughs> 굉장히 놀랍게도 낮은 스펙인, 지금 현재 라인업의 막내일 거예요 이게.
아. <laughs> 아, 그쵸.
예전에 이 T자가 안 붙은 시리즈에서는 유 쓰리도 있었더라고요. 네. 유 쓰리, 유 식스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T자가 붙은 시리즈 중에서는 얘가 막내.
음.
막내인데 가격은 절대 막내가 아닙니다.
아. <laughs>
저도 이게 막내라길래 어 그럼 얘는 좀 싼가? 어, 가성비 육사 오디오인가?
어.
했는데 에, 에, 에. <laughs> 남들 플래그십 가격이에요. 백만 원대 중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육사 오디오는 아무거나 집어도 다 국대급 뭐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 안에서 형님 동생 하는 거지 다 저 위에 가 있습니다.
음.
뭐 실력이나 가격이나 여러 가지로.
그렇죠.
아무튼 그 중에 막내, 요런 경우 중간에 끼인 모델보다 더 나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그럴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상대적인 거지만 요런 경우 오히려 이제 가성비로 접근할 수가 있고, 또 엔트리 육사라는 또 의미로 또 높게 평가될 수가 있습니다.
음.
육사 오디오를 한번 들어보고 싶었는데 아 이거 많이 부담되는데 그래도 엔트리급이라도 괜찮을까?
음.
근데 괜찮아? 그러면 가치가 높아지는 거죠.
아, 그렇죠. 음.
그런 의미에서 저도 굉장히 궁금했던 육사 오디오의 유 식스 티, 유 육 티라고 읽어야 되냐 유 식스 티라고 읽어야 되나 좀 잘 모르겠지만 오늘 막내 유 식스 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뒷면 보시면 요 형님 모델들에 들어가 있는 모든 기술들 다 고스란히 들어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최신 모델이다 보니까 에이펙스, tia, 엘아이디, 육사 오디오의 모든 최신 기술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디자인도 사실 형님 모델들하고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열어볼까요?
아, 입문용 육사 오디오라니.
이제 그런 게 아닐까요? 육사 오디오에는 입문인데 이어폰 취미를 이렇게 쭉 즐기시다가 나는 이제 다른 차원의 세계로 떠나고 싶다.
아, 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스포츠카로 입문하겠다, 뭐 약간 요런 기분.
입장권. 아, 그치.
네.
일반 세단만 몰다가 나 한번 스포츠카 한번 타보고 싶은데 했을 때 처음 사는 그런 의미의 모델.
음, 음. 개봉. 오.
패키지는 뭐 심플하긴 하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유닛 디자인이 어 요게 유닛 디자인이요. 이전 세대 유식스나 이런 모델들보다는 지금 디자인이 훨씬 세련되졌어요.
네네. 음.
예전에는 좀 이렇게 조금 좀 촌스러운 그래픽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 요 근래 저희가 소개했던 그 u 십팔 에스나 지금 이 u sixty도 그렇고 굉장히 좀 세련된 방향으로 디자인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음. 음.
얘는 이제 막내답게 좀 반딱반딱한 그런 디자인을 넣었네요.
깔끔하고 좀 모던한 느낌인 것 같아요.
Hear, Feel, Create. 케이스 한번 열어볼까요? 얘도 역시 이렇게 다양한 팁들을 꽂아서 보여주는, 요거 이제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좀 보기 어려운, 요거 무서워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음. 어, 그쵸. 어, 생각보다 주변에 많더라고요.
가리비 눈 알아요?
가리비 눈이요?
가리비 눈.
아니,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핸드폰에서 가리비 눈 검색해봐. 저희는 혹시 저희 구독자 여러분 중에 이제 그런 좀 공포증 있으신 분들 계실까봐 어, 화면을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gasps> 진짜 이렇게 생겼다고요?
가리비에 그렇게 눈이 있대. 그래서 이 사진 본 이후로 가리비를 못 먹게 됐다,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와, 그동안 내가 먹은 가리비한테 미안해진다 진짜. <laughs> 먹을 거에 대해선 겁이 없죠.
넌 요런 공포증은 없어?
<laughs>
아, 생긴 건 전혀 개의치 않습니까? 만만히 있으면 된다.
네.
여러분 경고하는데 가리비 눈 검색하지 마세요. 괜히 저를 원망하시는 분들 생길까봐.
아, 그럴 수 있죠.
아, 여기 middle size ear tip이 디폴트로 꽂혀있기 때문에요.
아, 네네.
요거는 갈아 끼고 시작합시다.
감사합니다.
이수빈 엔지니어는 항상 라지죠.
아, 이제 라지도 작은 것 같아요.
엑스라지 있나? ear tip에 엑스라지가 있나?
헉! 아, 모르겠어요. 이렇게 라지를 꼈는데도 귀에서 헛도는 느낌이 자꾸 나지?
야, 너는 외이도염은 안 걸리겠다.
아, 근데 또 <laughs> 염증이 또 없진 않아요.
진짜? 잘 닿질 않는데 통기성이 좋을 거 아니야.
아, 그럴 것 같은데 왜 자꾸 염증이 생기지? 특히 제가 왼쪽이 조금 더 크거든요?
아, 근데 귓구멍은 많은 사람들이 짝짝이에요.
네. 아, 그죠.
저도 약간 짝짝이에요.
네, 그래서 저도 왼쪽이 더 큰데 어, 더 큰 쪽에서 <laughs> 이렇게 자꾸 염증이 생겨요.
아, 여러분들께도 팁을 드리자면 사람이 귓구멍이 짝짝이일 수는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ear tip을 좌우 다른 걸 쓰셔도 되는데, 제가 예전에 잘못했던 게 뭐냐면 제가 왼쪽이 살짝 더 작거든요. 근데 작은 쪽에다 맞췄더니 큰 오른쪽이 소리가 살짝 새는 거야.
아,
근데 이어폰이 그렇잖아요. 소리가 새면 소리를 제대로 못 듣게 되잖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좀 혼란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어.
근데 큰 쪽에다 오히려 맞췄더니 조금 빡빡하기는 해도 소리는 그게 멀쩡하더라고요.
아, 그렇겠네요.
예. 스핀핏을 쓸까요?
어, 좋죠. 이게 귀에 들어갔을 때 닿는 촉감?
음.
이런 게 저는 개인적으로 스핀핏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요? 그냥 실리콘 재질감.
어, 재질감이.
저는 그거보다 실리콘 팁을 저는 선호하는 이유가 귀에 좀 큰 사이즈로 집어넣었을 때 그 말랑함 때문에 귀 표면하고 밀착이 좀 잘 되는 것 같아가지고 소리면에서 좀 이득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쵸. 네네.
어, 폼 팁 같은 경우도 이제 물론 그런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뭐랄까 지나친 밀폐감? 예.
그리고 저도 그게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막 resonance가 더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정확한 평가는 실리콘이 나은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아, 착용샷 어떻습니까?
어, 지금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한 인상인데 특히 이렇게 좀 정면에서 봤을 때 있잖아요.
네네.
그때도 이 부분이 이렇게 스페이스 그레이, 아, 요 색상이 이렇게 딱 있으니까 지금 어, 어, 굉장히 되게 묵직하고 모던한 느낌?
예. 아, 나오는 부분이.
어, 되게 예쁘네요.
아, 근데 디자인도 세련됐지만 제가 육사오디오 제품 보고 항상 놀라는 부분은 스펙에 비해서 사이즈가 되게 작아.
음. 그, 그 비에이 드라이버 어떻게 다 집어넣는지 모르겠어요.
아, 얘는 여섯 개지만 열두 개, 열여덟 개 들어가 있는 u 십팔 T 지난번에 소개할 때도 제가 깜짝 놀란 게 여기 열여덟 개가 어디 들어가?
네. <laughs> 음. 테트리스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그 안에다가 되게 이렇게 잘 집어넣나 봐요.
어. 네.
다른 회사 같으면 월등하게 크거든.
음.
그래가지고 왜 고스펙의 이어폰들을 보면 유닛 사이즈 때문에 되게 부담스럽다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어, 그쵸, 그쵸. 음.
신기하게 육사 오디오는 그런 걱정은 없어요.
음.
야, 얘도 진짜 여섯 개 들어갔는데 이 사이즈면 진짜
아, 그리고 들어간 거 대비해서도 되게 가벼워요.
어, 무게도 되게 가볍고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착용감 자체가 굉장히 좀 편한 느낌이 있죠.
귀에도 아주 잘 맞습니다.
어, 네네.
좋아.
아, 좋기야. 뭐 좋죠. <laughs>
비싼 게 유일한 단점.
아, 근데 또 막상 들어보면 아, 그래 돈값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예. 아, 그치. 돈값 했지.
예.
사실은 제가 지난번 리뷰 때도 청음용 샘플 반납할 때 이게 못내 그렇게 아쉽더라고요.
네.
그걸 사야 되나 사야 되나 사야 되나 하는데 저는 이제 또 다음 리뷰를 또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살 게 너무 많아서 육사 오디오는 마음에만 담아두는 것으로.
아, 그쵸.
지금 요 유식스티도 청음용 샘플 빌려온 거거든요. 아직 판매 시작 전이에요. 지금 리뷰를 찍는 이 순간은 아직 여러분도 아무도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국내 최초?
근데 이제 항상 편집하고 뭐 하, 하다 보면 이, 이 나갔죠.
<laughs>
<laughs> 저희가 좀 시간이 좀 걸리는 편입니다.
어, 오늘 못 보던 디에이피가
아, 아, 예. 오늘은 엠쓰리엑스인데 샨링 엠쓰리엑스 요 한정판.
어, 한정판
예, 요게 이제 텐치짐과 수어루가 콜라보 해가지고 만든, 아, 그래서 엠쓰리엑스인데 뒷면에 요런, 예, 요런 그림이 있습니다.
함께한. <laughs> 네네.
물론 바탕화면도, 바탕화면도 그거죠.
뭐? <laughs>
굉장히 오덕오덕한 감성.
음, 네네.
소리도 살짝 다르다?
아, 소리도 조금 달라요?
아, 소리도 엠쓰리엑스보다 얘가 조금 더 좋아.
아, 튜닝이 좀 다른가?
아, 그렇진 않은데요.
네.
내부 부품 같은 거를 조금 업그레이드한 마이너 업그레이드 버전, 그런 느낌이에요.
음.
자, 오늘은 뭘 들어볼까요? 저의 오늘 추천곡은 마벨의 Take It Home 들어보겠습니다.
어.
Baby, come, come now with your la la Love, if you wanna take it up.
이야.
아. <laughs>
<laughs> 역시는 역시군요.
아. 아, 육사 진짜 가볍고 착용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Where do we come? Where do we go? Baby, right now, now. Where do we come? Where do we go?
역시 명불허전이죠.
아니, 어떻게 이어폰에서 톨보이 스피커 소리가 나고 있죠?
그 좀 오버 아닙니까?
아, 그래서 약간 이렇게 펼쳐진 이미지가
톨보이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다, 야, 나. 아이.
넘어갔나?
요즘 좀 오버한다는 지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스피커 같은 사운드가 난다라는 지점에서는 저는 동의를 합니다. 그게 톨보이인지 <laughs> 뭐 작은 스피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느낌이 나고, 아 이게 육사오디오 제품들 제가 이제 한 네다섯 개 정도 들어봤는데 그 공통적인 그 느낌이 있어.
네. 네. 어, 어, 네네.
어, 그 느낌이 있어.
음.
그걸 스피커 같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조금 다른 이어폰들하고 비교해서 좀 다른 느낌을 들려주는 그게 분명히 있어요.
아.
예. 특히나 제가 이 마벨 노래를 들으면서 조금 놀랐던 부분은 뭐냐면 중역대와 저역대의 밸런스?
음. 아, 맞아, 맞아.
그런 부분이 이게 아, 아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죠? 좀 절묘해. 절묘한데 그 절묘하다는 느낌이 우리가 보통 이어폰에서 밸런스 느낌을 평가할 때 아 밸런스가 좋고 뭐 매끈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을 거예요. 근데 얘는 희한한 게 육사오디오 제품들 들으면서 제가 항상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조금 여유로워.
아까 지금 제가 약간 톨보이 같다고 느낀 게 그러니까 여유로우면서도 중저역대 해상도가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유롭다고 말하면 또 그런 오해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 소리가 음상이 좀 멀찍이 찍혀가지고 조금 감이 먼가?
음.
뭐 그런 오해를 하실 수 있는데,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고 다이나믹 표현 같은 것들이 충분히 공간적인 여유까지 있는 것 같이 들려준다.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미지가 굉장히 막 큼직큼직하게 들린다는 얘기죠.
네, 이미지가 상당히 커요.
음, 음.
막내 모델인 유식스티도 역시 이미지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굉장히 큰 편입니다.
엄청 커요.
그게 음상의 사이즈가 넓어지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좌우 분리도라든가 뭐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육사오디오 제품들에서 음상이 넓다라고 느끼는 부분은 작은 소리와 큰 소리 간의 그런 다이나믹 격차, 그런 것들이 충분히 여유롭게 움직여주는 그런 공간을 확보해주는 그런 기분이 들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육사오디오가 일반적인 이런 귀에 꽂아 넣는 인이어 이어폰들 중에서 특출나게 그런 면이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요 새로운 세대 모델 유식스티가 미드레인지에 두 개, 로우에 두 개, 그리고 이제 mid high, 완전 high 그렇게 분할을 해준 걸로 알고 있는데 미들에 두 개, 로우에 두 개를 배치한 게 요런 그 다이나믹을 좀 더, 좀 더 폭넓게 들려주는 그런 강점을 만들어낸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그런 그 다이나믹 표현뿐만이 아니고 지금 이 마벨의 Take It Home 이 곡 자체가 그렇게 막 복잡한 편성이 아닙니다.
음.
복잡한 편성이 아닌 상태에서 리듬이 특히나 이제 킥과 그 스틱 사운드, 킥과 스틱이 거의 리듬을 거의 전반적으로 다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는 보컬과 잔잔한 신스들밖에 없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요 공간감을 어떻게 채워주는지가 사실 이어폰의 실력을 평가하는 예, 그런 관건이 될 것 같은데, 요게 이제 킥을 때렸을 때하고 그 스틱을 때렸을 때 저한테 이렇게 빡빡 와서 꽂히는 그 부분이 되게 다르게 이제 밑으로 한번 <laughs> 위로 한번 이게 차례로 때려주는 듯한 그 느낌이 어 저는 너무 좋았어요.
관건이죠. 음. 네. <laughs> 음. 저는 밑에서 오는 건 밑에서 때려주고 위에서 오는 건 위에서 때려주고, 그러니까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맞아요.
내가 계속 미련을 못 버려서 그런데 그런 느낌이 약간 톨보이로 들었을 때 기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그게 아마 그 느낌이 이제 two-way, three-way 그 분할된 스피커에서 오는 것처럼 아래로 한번, 중간에 한번, 위에 한번 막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때려주는 그런 기분 좋음이 있습니다.
예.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분리도도 되게 좋게 느껴지는 거야.
아, 너무 좋죠.
이 정도면은 이게 육사 오디오에서는 엔트리지만 충분히 다른 레벨을 한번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그런 기종으로 평가받지 않을까?
네.
한번 한 곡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 추천곡은 토니 베넷 아저씨와 레이디 가가가 함께한 노래입니다. I Get a Kick Out of You.
아 근데 지금 검색해 보니까요, 두 분이 왜 이렇게 곡을 많이 내셨어?
네. 어, 그니까요. 걔 꾸준히 같이 하고 계세요. 레이디 가가 원래 레이디 가가 데뷔하기 전까지 재즈 보컬리스트였던 거 아세요?
네. 몰랐어요?
어, 재즈 싱어였어요.
어.
어, 그래서 막 클럽 같은 데서 혼자서 이렇게 피아노 치면서 이렇게 재즈 스탠다드 곡들 이렇게 연주한 영상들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토니 베넷 아저씨와 함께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하시는군요.
어. 어. <laughs>
어, 몰랐습니다. 아예 듀오를 결성했는데 이 정도면?
아. <laughs> 앨범을 또 꾸준히 내고 있고.
I get no kick from champagne.
어,
어. <laughs>
어, 이번 곡에서는 또 완전히 다른 면이 들립니다.
네. 굉장히 오랫동안 청취를 하고 계시던데.
아주 감동적이에요.
어, 또 노래 좋아요. <laughs> 아, 진짜 좋다.
Would bore me terrifically too.
아, 진짜 계속 듣고 있게 되네요. <laughs>
아니 이게 그러니까 파트 파트별로 되게 여러 가지 장점을 저는 발견할 수 있었는데, 특히나 이제 이번 곡을 들었을 때 미드 하이의 굉장한 장점이 들렸습니다.
네. 네.
첫 번째로 제가 강렬하게 느꼈던 부분은 뭐냐면, 처음에 레이디 가가 보컬이 나왔을 때 어, 보컬 뭐 어, 괜찮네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그 다음에 아저씨 목소리로 보컬 체인지가 딱 되는 순간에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 밸런스가 안 바뀌어.
음. 전혀 바뀌지 않아요.
어.
어.
여성 보컬에서 남성 보컬로 짠 나왔을 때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남자 여자 듀오를 들을 때 남자가 나오는 파트와 여자가 나오는 파트에서 약간 그 다가오는 느낌 자체가 살짝 다르지 않습니까?
음, 음. 아, 약간의 이질감이 있죠.
예, 남자가 오는 부분하고 여자가 오는 부분은 이제 주파수 대역도 다르기 때문에 전체 이미지가 살짝 그 위치가 바뀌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때가 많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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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는 진짜 제가 죽인다라고 생각했던 게 그게 안 바뀌어.
너무 자연스럽죠.
어, 둘이 그냥 너무 음상이 비슷, 아, 물론 이제 믹스도 잘했겠지.
와. 네. 아, 그치. 믹스 잘했지.
녹음 믹스를 잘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그게 어, 밸런스가 하나도 안 바뀌고 그대로 유지가 된다.
어, 너무 잘했지. 네. 네.
거기서 첫 번째로 굉장히 강렬하게 인상을 받았고요.
음.
두 번째로 진짜 깜짝 놀랐던 부분은 브라스 나오기 시작할 때 브라스가 짠 나오는데
아. 빅밴드가 이렇게 딱 시작될 때.
이거 너무 한 방에 한 것 같지?
예, 예, 아, 안 그러면 못하죠, 이렇게.
왜냐하면 워낙에 이제 그 이어폰 해상도가 좋기 때문에 편집점 같은 게 막 들렸을 것 같더란 말이죠.
음, 음.
이게 뭐 편집이 됐다고 하면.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따로 녹음한 것들은 따로 녹음을 하면 우리가 믹스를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약간의 그런 이질감 같은 게 발견될 수밖에 없거든.
음.
아니 그리고 이제 실제하고는 조금 다른 프로세스를 하니까 따로 녹음을 하면.
네, 아무래도 그 약간의 미묘한 갭이 있어요.
예. 근데 우리가 보통 그 뭐 binaural 녹음이나 삼백육십 도 녹음 같은 거 하면 그냥 태생 자체가 되게 자연스러운 위치감이나 이런 걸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네네.
그런 부분이 되게 놀랐어요.
아.
왜냐하면 이 녹음 상태에서 브라스가 들려오는 그 위치의 거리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보컬과 브라스의 그 적당한 거리감과 그 중간 사이가 프로세스가 전혀 되지 않은 채로 이 공간에 가득 차는 그 잔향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대로 자연스럽게 올 때, 물론 이거는 녹음 믹스를 잘해서인 것도 있고 이 유식스티가 그런 전 대역을 되게 매끈하고 고르게 잘 가져와 줬기 때문에 들려오는 그런 장점도 있을 겁니다.
아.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인정을 안 하고 싶지만
<laughs>
그래, 좀 스피커스러움이 있구나, 예, 그렇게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스피커는 웬만하면 이제 two-way, three-way 네트워크 분리가 되어 있어도 청취자와의 이제 거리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위상차가 그렇게 막 심각하게 오진 않거든요.
음. 네네.
그런 것들이 이렇게 한 덩이 져가지고 자연스럽게 확 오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육사 오디오는 이어폰인 주제에 그런 면이 예, 되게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전혀. 그 사실 high sample rate라고 하는 뭐 구십육 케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그런 걸로 녹음을 받아보면 사람 귀에는 들리지 않는 그 되게 높은 주파수대 영역들, 예, 그것까지 이제 캡처가 되는 건데 실제로 들리진 않지만 묘하게 그 공간의 분위기를 그 초고역대가 많이 잡아줄 때가 있어요.
네. 있죠, 있죠. 예. 영향이 있죠.
예, 예.
전체 사운드에 주는 영향이 있지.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재즈 녹음이나 이런 것들 받을 때는 뭐 팔십팔이나 구십육 케이 뭐 이런 것들을 좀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홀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왠지 모르게 그 디테일들이 다 담겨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자연의 소리에 좀 더 가깝고 자연의 소리에서 덜 깎아서 담아온 거니까.
음.
예.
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자연의 소리 많죠.
예.
뭐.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정말 가장 잘 표현해주는 브랜드가 육사오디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육사오디오로 뭐 테스트를 해보거나 하면 항상 이런 재즈곡들도 많이 같이 들어보는 편인데, 그러니까 역시나 지금 이 토니 베넷 아저씨와 이 레이디 가가의 곡에서도 확실히 그 장점이 너무 잘 드러나는 거죠. 이 공간의 느낌, 그 다음에 그날의 그런 분위기, 기분 이런 것까지 되게 전해지는 듯한 그런 기분?
음. 왜냐하면 이게 녹음 같은 거를 해보셨거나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음,
저희가 아무 소리도 안 내. 뭐 주변에 아무 소리도 안 나는 것 같이 하고 녹음기를 딱 켜봐.
음. 음.
그러고선 나중에 적막한 곳에 가가지고 이어폰으로 그걸 딱 모니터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그냥 공기의 소리만으로도 그 현장감이 아, 그 자리의 느낌이 이랬었지가 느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음. 기분이 녹음돼요, 진짜.
어, 정말 이제 우리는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것 같지만 녹음되는 그런 소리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이번에 들을 때 이제 그 부분에 되게 집중을 해서 들었어요.
음.
왜냐하면 이게 아무리 들어도 이게 뭔가 편집된 지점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너무 자연스러운 공간감이 담겨 있어가지고 그 지점에 되게 집중해서 들었는데 그런 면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 다시 재생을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음. 음. 네.
그래서 재현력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재현력이 굉장히 좋은 그런 이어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리고 또 말씀하신 대로 이 다이나믹 표현이 정말 좋은 이어폰이거든요.
네.
그래서 피아노 같은 걸 들어보면 사실 그 다이나믹 표현이 얼만큼 잘 되는지 평가하기가 되게 편해요. 왜냐면 피아노 자체가 다이나믹이 워낙 세분화돼 있고 그거에 따라서 이 소리 질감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곡에서도 앞에 이제 피아노와 보컬이 이제 동시에 이렇게 노래를 시작할 때 어, 그때 그 피아노가 주는 그 다이나믹 표현력이 진짜 그 어떤 이어폰보다도 너무 섬세하게 지금 잘 표현이 되고 있고, 이게 빅밴드로 이렇게 퍼졌을 때도 이런 다이나믹 표현이 되게 잘 되니까 이 스윙감 이런 게 너무 잘 사는 거죠. 어, 진짜 하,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laughs> 음악을 계속 끌 수 없게 만드는.
음. 자, 그러면 아, 이렇게 되니까 제가 좀 다른 종류의 테스트를 하나만 더 해보고 싶은데 뭐 자연스러운 소리, 뭐 팝, 일반적인 믹스 이런 것들은 더할 나위 없이 뭐 괜찮게 네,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렇게 된다면 약간 그 오독오독한 감성은 과연 어떻게 표현이 될까 궁금합니다.
어, 궁금하네요. 네.
요아소비 한번 들을까요?
아, 좋죠.
테스트곡으로 워낙 여러 개를 들었어가지고 안 들은 걸 들어야 될 텐데. 자, 요아소비의 하루카.
思い出が溢れ出してくる。
유식스티의 최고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아, 그래요?
예.
어.
제가 무슨 얘기 한 건지 알 것 같죠?
<laughs> 갖고 싶다.
어, 진짜 물론 이 u six T 정도 이제 듣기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어폰이 뭐 이거 하나만 갖고 계시진 않을 건데 다양한 이어폰들이 있잖아요.
<laughs> 와. 음. <laughs>
다양한 이어폰들이 장점이 있으면 거기서 벗어나는 영역은 조금 이제 뭐 아쉬운 점도 있고 아니면 이제 평범하게 들리고 좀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음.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유식스티의 가장 큰 장점은 범용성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장르나 믹스 상태나 그런 것들을 별로 안 타.
아, 그리고 특히나 이 요아소비 믹스는 되게 깔끔하잖아요. 네.
깔끔하고 약간 하이가 다른 거에 비하면 조금 올라와 있잖아요.
음. 네네.
그리고 이 보컬 자체가 약간 이게 가늘지 굉장히.
어, 어, 좀 그렇죠. 어, 근데 이 하이 쪽에 해상력이 워낙에 좋으니까 하이가 이렇게 살짝 올라와 있다라는 느낌보다 하이가 되게 펼쳐져 있어가지고, 어.
그리고 거기가 되게 자극적이질 않아요.
그니까요.
튜닝상 거기를 깎은 건 아닌데 분명히 거기를 깎지 않았는데 자극적이지 않아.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거기가 해상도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그게 되게 잘 들려서, 왜냐면 자극적이라는 건 사실 조금 눌리거나 부스트되거나 그래야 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영역들이 없어서 조금 덜 자극적으로 들리는 것 같아요.
저는 그것보다는 이 정도 가격 요즘 지불하면은 이 정도 해상도 들려주는 거는 저는 흔하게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아까 얘기한 것 중에 약간 여유롭다, 여유로운 특징 때문에 이게 귀에 그렇게 쏘듯이 다가오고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네. 아, 그렇죠. 음.
이거는 이제 밸런스와는 좀 별개의 문제인 것 같은데, 귀에다가 완전히 이렇게 막, 막 쏴대는 그런 느낌까지 접근을 막 이렇게 후벼 파듯이 오진 않는 것 같아.
음. 음. 어. 음.
그래가지고 요런 우리 적절한 거리감, 요 아주 적절한 거리감이 들려줄 거 아주 쨍하게 잘 들려주면서도 귀를 아프지 않게 하는, 어, 이거는 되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요.
음. 네. 네. 음. 여유 있게 울려주는. 네.
저희가 지금 오늘 세 곡의 테스트를 하면서 이 세 개가 음향적인 성격이 굉장히 다른 세 곡이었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근데도 어느 하나가 특별히 빠지거나 하는 느낌이 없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가장 큰 장점을, 유식스티의 가장 큰 장점은 이 범용성.
아, 그럴 수 있겠네.
장르 안 탄다.
음. 음.
뭘 들어도 다 기본 이상 굉장히 좋게 들려준다.
네.
요거를 가장 큰 장점으로 꼽고 싶네요.
음.
그러니까 하나의 몰빵한 그런 성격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나는 각각의 캐릭터별로 좋은 거 하나씩 사겠다.
음. 음.
물론 이제 더 여유가 있으시면 <laughs> 그렇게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네. 근데 제가 듣기에는 약간 상위 모델들보다도 조금 더 레퍼런스한 느낌이 있었어요.
예. 얘가 좀 더 덤덤하고 뭔가 그 플랫하고 교과서적이죠.
네. 어, 그런 느낌.
왜냐하면 이 상위 모델들은 약간 저희를 약간 흥분시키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어 약간 이게 부스트, 기분이 굉장히 부스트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어떻게 보면 좀 냉정해.
음. 어, 약간 이렇게 <laughs> 어. 음. 아, 냉정한 느낌 있죠.
냉정해요. 딱 있는 그대로만 들려줘.
음.
그래서 되게 교과서적인 이어폰입니다.
네. 사실은 그래서 제가 어, 순간적으로 되게 갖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었는 것 같아요.
작업용으로도 되게 쓸만할 것 같고요.
네네.
아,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이제 저희 채널에 아무래도 구독자분들 중에 음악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이걸로 제가 믹스 작업을 할 수 있습니까? 이어폰으로 믹스 작업을 할 수 있습니까?
음.
이런 질문들을 꽤 많이 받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요즘에 상위 클래스 모델들 있잖아요. 스피커보다 낫습니다.
어.
믹스하기 오히려 스피커보다 나은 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한 백만 원이라는 그 기준점 있잖아요.
네.
이어폰이 좀 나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어폰이 나와요. 그 정도 가격대에서는 지금 조그만한 스피커들 있죠.
네. 음.
특히 이제 제 제자들도 오 인치 스피커들 그런 거 이제 작은 스피커로 집에서 작업하고 믹스하고 이런 친구들 많은데 이어폰으로 작업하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음.
그 정도 가격대에서는.
음. 백만 원 한 중반대 가면, 어, 확실히 이어폰이 나을 수 있어요.
최근에 이어폰 기술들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진짜 야 이게 웬만한 스피커보다 낫다 진짜 그런 경우들을 많이 겪습니다.
음. 음.
요 육사오디오 U sixty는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성도 되게 좋고 가격이 아, 유일한 단점이라고.
음.
아, 근데 이 정도 되면은 또 활용도가 높아가지고 또 그렇게 뭐라 할 수는 없는 것 같아.
또 그렇죠. 예. <laughs>
육십사 오디오 중에 막내인데 그래도 좀 더 싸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 가격이 조금 높게 느껴지긴 하는데요. 유 쓰리 티는 안 나올 건가? 유 쓰리 티 나와주면 좋겠다.
아, 그것 어, 그러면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육사 오디오를 조금 손쉽게 접할 수 있겠죠.
음. 음. 저는 지금 속으로는 사실 반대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유 식스티가 이 정도니까 a sixty 하나 맞추고 싶다.
<gasps> 아.
그러니까 A 시리즈는 커스텀이거든요.
음, 커스텀.
같은 스펙의 커스텀 모델인데 어, 요거 커스텀 하나 있으면 진짜 좋겠다.
어, 정말 괜찮겠네요. 음.
그러면 여러모로 저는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이어폰이 에이 십팔 티였거든요.
아, 그래요?
어, 근데 a sixty 괜찮을 것 같네, 진짜.
다운그레이드적인 느낌은 아니에요.
어, 지금 그래요. 그러니까 약간 용도가 좀 더 다른 느낌인 거지.
예.
어, 오히려 에이 식스티가 조금 더 부담 없이 모니터링 성향으로는 괜찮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런 기대가 막 되죠.
어, <laughs> 어, 괜찮겠는데?
레퍼런스 모니터로 되게 좋겠다라는 기대가 딱 됐어요.
그러면, 어.
오히려 더 상위급 모델들보다 이게 더 부담 없이 모니터 용도로 쓰기는 더 낫겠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네네.
그래서 절대로 이게 뭐 막내라고 해서 많이 다운그레이드 됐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음. 네네.
그래서 저는 어 이거보다 더 아랫 모델이 나오지 않는다면 육사 오디오의 엔트리, 육사 오디오의 입문하는 기종으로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또 뭐 시간 지나면 또 중고도 나오고 할 테니까 육사 오디오에 발을 들이는 미끼 상품 같은 그런 존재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방송도 유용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엔지니어 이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아내린다. 녹아내린.